오늘은 제가 파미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파미셀. 예. 일단 저는 항상 많이 오는 종목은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별로. 그러니까 따라가는 추격 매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이제 바닥에서 이제 꿈틀꿈틀거리는 놈들을 좋아하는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지금 장세는 두더지 장세입니다. 두더지 장세. 시세가 이렇게 이어지지 못하고 반짝했으면 다시 밀리고 반짝 다시 밀려서 굉장히 쉽지 않은 형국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 지수는 오르는 것 같은데 먹을 게 없다라는 장세입니다. 이런 장일수록 상당히 피곤하게 만들어요, 에너지를. 근데 저는 어떤 종목 좋아하냐, 오랫동안 횡보하고 바닥을 박박 끼다가 뭔가 조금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의 선취매수, 다시 말해서 저점에서 미리 사놓고 조금 기다리는 그런 투자 방법이 우리 개미들한테는 또 일반인들한테는 좋은 방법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파미셀을 제가 여러분들 추천드리는 뭐냐면 세계 최초로 줄기세포 치료제입니다. 이 회사가 세계 최초의 줄기세포 치료제다. 네? 그리고 일단 이 회사의 내용을 보면요, 작년도 8억 5천이었어요. 1분기 이익이. 지금 현재 1분기 19억입니다. 그러면 이익이 더블로 급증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매출도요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상당히. 그렇죠? 95억에서 120억. 바이오 회사가 이 정도 데이터 갖고 있는 거는 뭐 쉽지 않고요. 차트를 본다면 월봉 차트 볼 때 25,000원 찍고요, 고점에서. 그리고 15,000원 바닥을 확인하면서 거의 한 몇 달째 오랜 세월을 지금 이렇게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지금 살짝 살짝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17,500원 선이거든요. 저는 뭐 여기서 바닥에서 15,000원대에서 뭐 한 10% 오른 이 가격대 무난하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 SK바이오팜, 뭐 두산중공업, 뭐 이런 등등 종목들 추천하는 이유는 그래도 하방 경직성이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했는데 빠른 속도로 올랐어. 그래서 5% 10% 땄어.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뭐 팔아서 이익 실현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뭐 전혀 반대하지 않습니다. 예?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할 문제고, 저는 조금 중기적 관점에서 이 종목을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지금은 뭐 5% 10% 오르는 게 좀 시간이 걸려도요, 이게 한번 어느 정도 살짝 이렇게 올라와서 살짝 이렇게 한번 1단계 상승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갈 때는 이제 탄력성이 부여된다는 거예요. 이때는 뭐야, 주가 상승이 상당히 급하게 올라가, 급하게, 예? 빵빵 하면서. 문제는 그때 사는 건 좀 부담스럽다 이 얘기죠. 부담스럽다.
예, 그래서 파미셀 제가 추천드리고, 뭐 에이비엘바이오 뭐 이런 것들 계속 사야 되고, 앤디포스 사도 됩니다. 앤디포스 어제 보니까요, 이 세력들이 너무 장난들 많이 치고 있어요. 제가 볼 때. 왜냐하면 빡 올렸다 또 확 밀고 이런 식으로 장난을 많이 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볼 때 여의도에 원래 여의도를 관할하는 남부지검에 이제 증권문제 합수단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다 없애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요새 좀 이게 주가 조작이 너무 지금 성행하는 게 아닐까 이런 사실은 우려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대처할 가장 좋은 방법은 뭐다? 세력들이 주가를 만지려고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있는 종목들 이렇게 테마별로 잡아놓을 필요가 있죠. 테마별로 이렇게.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한다? 미리 우리가 선취매하고 있으면은 제가 볼 때는 이 세력들이 올려주면 뭐 고맙고, 또 안 올려줘도 별로 오른 게 없으니까 별로 부담도 안 가고, 그리고 이런 파미셀 같은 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세력들이 한 번은 꼭 예를 들어서 바이오주가 본격적으로 온다 하면은 한번 꼭 만질만한 종목 중에 들어간다는 걸 제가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제 바이오가 확 올랐다 밀리면서 이제 요새 보시면 테마가 대선주, 그쵸? 바이오, 뭐 무슨 뭐 금속, 철강, 전선 이렇게 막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그쵸? 이럴 때는 쫓아가는 매매보다는 좀 더 싼 가격에 사서 진득하게 갖고 있는다. 예, 이런 것이 또 좋은 방법이 아니겠느냐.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